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비타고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이에요. 저는 지금 태국의 나콘파놈에서 지내고 있는데요. 오늘 이천이십삼 년 태국의 나콘파놈에서는 어떤 이벤트가 있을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밝아오는 이천이십사 년 새해 행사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갑자기
And I think people watching, they're like, "What is he doing?"
저녁밥 먹으러 왔어요. 원래는 제가 워킹 스트리트에 가서 어, 행사하는 거 구경하려고 했거든요.
Because I'm by myself. I'm playing frisbee.
근데
Thank you.
가던 중에 친구들 만나가지고 저녁 먹고 있습니다.
Right?
음.
Yep.
You can share, we can order. You know, per person two hundred.
메콩강에서 잡히는 물고기 가지고 튀긴 거예요.
You like the sauce?
음. 저희 세 명이서 식사 다 했어요. 깨끗하게 비웠습니다. 맛있었어요. 맛있었대요. <laughs> 전 나콘파놈에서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를 이곳에서 하고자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나왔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저도 태국에서. 저는 친구와 한잔하러 왔습니다. 지금 저는 태국에서 있습니다. 한국과 두 시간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카운트다운, 한국은 새해가 이제 일 분 남았어요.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되었습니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Welcome to Thailand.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
Hi. 안녕하세요. Happy New Year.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
감사합니다. 지금 이 현장은 너무나 대단합니다. 실제로 영상에서 나오는 것보다요, 그 열기는 엄청 뜨겁습니다.
หอมดอกผักขะแยงยามฟ้าแดงพังลงมาแอบแอบเพียรจะนะ
여러분께서는 지금 태국 나콘파놈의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이하고 계십니다. 열기가 가득하지 않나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Happy New Year입니다. Happy New Year!
ร้องได้ช่วยกันด้วยนะครับ เป็นกำลังใจให้ทุกๆการสูญเสียครับผม
태국 나콘파놈의 이천이십사 년이 밝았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 잘 하셨나요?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새로 시작하는 새해, 저는 태국의 나콘파놈에서 지금 영상을 찍었고요. 내일부터는 또 다른 곳을 향해 달려갈 겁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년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호텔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혼자이지만 즐겁습니다. 행복합니다. 또 다른 곳에 가면 또 다른 재미가 있겠죠? 안녕하세요, 비타고입니다. 오늘 아침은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아침입니다. 아침 새 일출 보려고 나왔습니다. 이제 해 뜨기 직전인데요. 일출 보고 갈게요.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탁발식 행사를 위해서 아침부터 나와 있습니다.
ภะคะวะโต อะระหะโต สัมมาสัมพุทธัสสะ นะโมตัสสะภะคะวะโต อะระหะโต สัมมา
지금 저는 나콘파놈의 탁발식 행사가 있는 곳에 와 있습니다. 경건하게 다들 기도를 올리고 있네요. 지금 현장에는 스님들이 줄지어서 오시고 계시고요. 탁발식이 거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탁발식 행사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제가 머물렀던 태국의 나콘파놈에서의 신년 행사 여기까지였습니다. 저는 오늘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건데요. 아직까지 계획은 안 잡았습니다. 어, 생각보다 오랜 시간 동안 제가 이곳에 머물렀는데요. 그만큼의 가치도 충분히 있는 곳이고 그만큼 힐링이 되는 곳입니다. 여러분께서도 태국의 소도시 이산지방의 나콘파놈으로 여행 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안녕.